야, 뜨자.
아, 봉준 오빠.
삼 판 이 선 첫 판만 일꾼 뺀다.
가자.
만든다. 야, 근데 얘한테 일꾼을 왜 빼줘야 돼? 근데 내가 프로인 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이거를 좀 증명을 좀 해야겠다. 지면 리셋하라고 하는데 오케이, 지면 리셋 인정. 이기면 이거 한 만큼 까는 거다. 얘들아, 미안한데 그냥 쫄았으면 쫄았다고 얘기를 해. 어? 알았어. 일꾼 하나 빼고 한다. 진짜 아, 재훈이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뺐다고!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아, 진짜 뺐어.
You have not enough.
아, 야, 팔팔런 해야 되는데 인구수, 아, 칠팔런 했네.
Not enough. Not enough.
이 새끼 때문에. 아, 팔인 줄 알았네. 아, 개가난하네. 아, 이 큰일 났네, 씨. 아, 근데 야, 근데 나 지금 손 움직이는 거 보면 나쁘지 않은데? 어, 잘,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게 프로게이머라도 이게 프로게이머를 했었어서 가다꾸가 있어. 가다꾸가. 아, 가다꾸가 있기 때문에. 야, 서치는 가지 말자. 아, 서치는 가지 마. 옛날 같았으면 그냥 방풀했으면 됐는데 눈치로 하자. 눈치로. 아, 눈치로 하자. 이거 설마 뭐 생더블이나 뭐 이런 거 아니겠지 설마 진짜? 아, 근데 이게 아, 좀 애매한 게 여기서 좀 애매해. 아, 보혜 이십일 토 할 것 같은데? 뭐야? 아니 무슨 드라군이 뭐, 뭐, 벌써 마중을 여기 나와 있어? What? 아니 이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 이러고 여기서 two gate 맞춰주자.
Gas.
대각이야?
The enemy.
와, 씨! 아, 이거 one gate 삼 게이트 한 것 같은데. one gate 멀티 삼 개? 아, one gate 멀티 삼 게시네. 그럴 줄 알았어, 씨.
리버도 갔어. 와우, 오게이트.
You have not enough require more Vespene gas.
아, 제발! 제발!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 하이템플러가 왜 있어? 아, 씨! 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아니, 열두 시가 왜 있어?
아, 아, 내 일꾼 차이 좀 큰데, 이거?
아, 일꾼 못 빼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일꾼 빼고 병 느꼈습니다. 일꾼 못 빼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전프로인 걸 까먹으신 것 같으신데 라고 이 뚱땡아?
봉준아, 이 정도면 너가 일꾼을 빼달라고 해야 하는 거 아니냐?
와, 근데 아, 잠시만. 아, 나 잠깐.
네가 프로게이머인 건 알아. 근데 네가 퇴물인 것도 알아. 캠 실력도 실력인데 시야도 하나도 없이 그냥 역언덕으로 들어가는 게 맞냐?
아니 근데 방금 왜 역언덕에서 싸운 거야?
닥쳐!
진짜 씨바 욕 처먹고 싶은 거잖아. 맞잖아. 역시 유동 어그로는 본죽이가 최고다. 인정.
아, 뭔가 스타 이상호 된 거 같아. 욕풍이 왜 이렇게 터지는 거야. 한 게임 했는데.
요즘 우리 스타 배우는데 그냥 보혜가.
지켜봐줘 그냥 좀 제발. 지켜보라고. 저 헤드셋 꼈고 V 필러박스 했습니다.
잘하는 건 다이어트 하는 척 살 뺀다고 하는 척 척척만 존나 잘하고 겜은 개같이 못함.
이 정도면 서보전공이 택백리쌍용급 공북공정인 건가?
아 씨발 그냥 들어갔으면 됐는데 컨트롤 해가지고 막혔네. 병신 같은 진짜.
십 년을 지켜봤는데 똑같잖아.
아 진짜 병신 같아 그냥.
근데 형 캠의 코가 지라이야 선임모드급인데 와글로. 디인이한테 일꾼 하나 빼주면 진짜 모르겠는데?
봉준아 집중해서 해보자. 너가 과연 이길까? 하나 둘 셋 보혜 화이.
그래서 보혜가 프로게이머고 너가 도전하는 거잖아. 맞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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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오늘 목표품 욕풍으로 받으라고 하는 거지, 맞잖아.
짱다가 프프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래.
정소윤이 빡셈 보혜가 빡셈? 보혜랑 하는 이악 물고 하는 거 봐. 근데 또 처발리네 역겹다.
김봉준 트랄 밸런스.
이건 상호한테도 실례임 크크크. 상호도 수야현진이한테는 안 진다.
상호랑 비교하지 마라. 스타로. 걔는 프로게이머도 아닌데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가.
이 새끼 잘하는 거라곤 밥 처먹고 똥 처싸고 잠 처자고 밥 처먹고 똥 처싸고 잠 처자고 밥 처먹고 똥 처싸고 잠 처자고 짐승이네 짐승준 씨바.
이 새끼 드라군 컨하는 게 교용이가 버블 컨하는 거 보는 것 같네. 눈물만 콸콸.
보혜한테 십 분 러쉬 하자고 하자 너무 야비하다. 이래놓고 코치요? 푹.
형 시간 리셋되면 살 더 뺄 수 있겠다.
이제 지지치고 입틀막 한 다음에 호호보혜 많이 늘었네요 하겠지.
이제 지고 리플 틀고 매장 쉬어야겠네. 아, 일 대일 게임이라 매장도 못하나?
진짜 잘하는 게임이 없네. 펩시 뚱캔 몸매 백돼지 돼지 콜레라련.
미친놈이다 진짜. 그래도 맨날 지으래도 이 정도는 아니라 생각했는데.
와, 스타판에 발 담그는 게 아니라 똥 뿌리는 거지 에라이.
아무리 생각해도 역언덕 전투는 요풍 빌드업 야무졌다. 부러웠구나 봉준아.
영어 구등급 대신 스타의 모든 걸 건 남자의 실력이 이게 맞나요? 밥 잘 먹는 거 말곤 이제 남는 게 없.
오늘의 컨텐츠 서말죽 부스 서보정. 그놈의 리버는 벌레라서 자꾸 벌레 뽑는 거냐? 그 스크래치, 그 스크래치, 그 스크래치, 그 스크래치.
형 스타 못하는 척하고 역풍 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맞지? 그렇지? 근데 하는 거 보니 스상호가 아니라 스트.
얘 진지한 척하는 거 역겨우면 개추. 오리 보고 접으라고 녹음기 돌리더만 이제 녹음기 부서졌네 스상호.
이기면 이게 나야 외치겠지.
포기할게요.
개처 발리고 빡쳐서 우풍 까고 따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악동꼬쇼 하겠다.
영어 과외를 받을 게 아니라 스타 과외를 받아라 이 뚱땡아.
프로게이머 최초 보혜한테 삼 연패 직전이네 키키키키. 합수도 서보정한테는 안 지더라. 스타키즈 꼴등 게이머. 철구 개바르는 봉준이 어디 갔냐. 그때 너는 섹시했다.
십 분 후 아 여러분 제가 스타를 현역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맵이네요.
아!
아.
봉준아, 뭔 영어가 왜냐 스타나 스무 받자.
아, 아니 근데 이게 또 기억이 바로바로 돌아오긴 하네.
도룡아 전화받아. 어키 다.
기억이 바로바로 또 돌아오긴 해. 아, 바로바로 그냥 이렇게 또 이렇게 되네. 근데 니들 조, 내로남불인 게 뭔 주암?
야, 은성아, 별풍선 서른 개로 올려라.
보혜랑 하면 무조건 진다. 보혜랑 하면 무조건 진다. 보혜랑 해가지고 이기면 씨발 여자 이겨서 좋냐?
형 표정 풀고 말.
존나 뭔 장단에 맞춰야 되는 거냐 진짜 니들은?
아니 국민 프로토스 또 시작이네. 또 옵저버함.
어? 아 진짜로? 도대체 지, 니들은 뭔 장단에 맞춰야 되냐? 여기서 여러분들
본진 가스는 아껴 먹으려고 두 마리만 파냐?
리셋빵 하실래요? 시간빵 하실래요? 저는 기회 드릴게요.
근데 롤은 팀은 것도 적은 것도 둘 다 되는데 스타는 적은 것도 아니면 답이 없네.
어떻게 하실래요? 일 대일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래요?
스타로 역풍까지.
할래요? 투표 올려봐. 십 초 뒤에 마감합니다. 십, 구, 팔, 이.
색인각은 이색인각에 대해 인정? 응 인정.
투표의 결과에 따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인각은 이색인각에 대해 인정? 응 인정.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근데 봉준이 형 전프로 가오가 있는데 떨마 보혜 이겨놓고 영경기 한 척 잘하는 척 할 건 아니지?
저도 마감하기 전에 말씀드립니다. 투표 결과에 따라서 승부하겠습니다.
잖아.
오픈해줘.
허난봉 박조 쪽팔릴 판에 이젠 서부정봉이냐?
칠십오 퍼센트 확인.
아니 이게 말이 됨.
야, 전자녀 꺼.
그 버스 마냥 집 가기 싫은 거 아니냐?
영어도 고등 급 스타도 고등 급 밥 먹는 건 일 등 급 안쓰러워요 창준이 형.
여캠들은 물러거라. 프로게이머 김봉준이 간다.
야 전자녀커 키키키키요. 원서한테 처맞은 공손찬마냥 본진에서 틀어박혀 살아라 키그키그.
근데 시바 어떻게 전프로가 여캠이랑 하는데 지지율 이십오 퍼센트가 나오냐. 대단하다. 무석열 넌 그냥 병어이 노방종 쇼하자.
이 새끼 진심 모드라면서 아까랑 에이피엠 똑같음.
시간 들어가자.
노방종 중이라 런동 못하네. 숭조세라에서 잠깐 보러 왔습니다.
뭐 전자녀 거라 그냥 스타나 끄셈 설거지려나.
뭐 쫄려서 투표 못한다고? 역풍 수금하고 방송 시간까지 챙겨주는 역시 봉준. 허.
아니 뭐야? 아니 진짜 맞아? 김봉준 맞아?
전자녀 후보지면 시간 위생 문제가 아니라 진짜 와형 나만 응원해.
와 진짜 대박이다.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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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야, 아직 몰라. 우리에겐 기회가 있어. 우리에겐 기회가 있어.
아 좀 져주지.
할 수 있어. 다음에 다음에 또 기회가 오겠지. 또 좋은 기회가 오.
곧 얼굴 뜨거워져서 캠 끌 것 같은 김봉준이면
아,
그 왜 했어요? 제가 연습해야 이긴다고 했잖아요.
아, 연습해도 못 이길 것 같아. 야, 좋은 기회가 있을 거야. 기다려봐. 야, 너 보혜, 너 이틀 뒤에 한 판 더 해. 아, 오케이. 소유 누나랑 간다.
어?
소유 누나랑 할게. 아니 아니 알아서가 아니라 이십오씩 제대로 깎은다고.
아야. 아, 때려, 때려, 때려.
믿어봐.
이다 소연이 누나랑 내가 봤을 때 이틀 뒤에 하면 절대 못해. 왠 줄 알아? 저 누나가 연습해. 인정? 나는 연습 못하고 지금 단판 해야 돼.
아, 아 그거 맞아.
인정하지? 이건 이거 맞지?
아, 그거, 아, 이거 맞아. 아, 이게 맞아. 지금 단판 가자. 아, 지금 지금 나, 지금 단판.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야, 야, 이거
하세라! 아! 이십오 제가 어차피 늘어난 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아, 소연 누나 단판 스폰 가능한가? 누나? 누나 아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제하우스 이샤투 이샤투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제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아, 씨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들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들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들을 위하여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설이 이샤투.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아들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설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른다. 이샤투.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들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를 인도하리라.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합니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설이
드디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카스의 뜻을 받들어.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 이게 왜 뚫리냐. 아, 씨발.
공격을 시작하자.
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니, 잡으라고! 잡으라고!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고! 기회가 있다고! 아니, 손이 다 굳어서 안 돼. 손이 다 굳어서.